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주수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저 2020년 최고의 지름이었던 McDSP APB 아날로그 processing 박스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워낙 스케일이 큰 제품이기 때문에 한 영상에서 모든 걸 다 보여드리긴 어렵고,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에 2020년 최고의 plugin으로 제가 뽑았던 MooX plugin의 정확한 사용법, 그리고 조금 더 소리를 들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그 예제를 위해서 제가 작년에 믹스를 했던 곡 중 하나인, 그리고 제가 McDSP의 APB 박스를 사자마자 믹스에 투입을 시켰던 바로 그 세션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 MooX 믹서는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지만 하나의 용도는 서밍 믹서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서밍 믹서라고 하면은 일반 home recording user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아요. 왜냐면은 정확한 summing을 하기 위해서는, 즉 아날로그 summing을 하기 위해서는 4채널 이상, 8채널 이상 혹은 16채널 이상의 아날로그 in-out을 지원을 하는 인터페이스를 구매하고 있어야 하며, 그리고 서밍 믹서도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거의 connection, 그리고 calibration, 그리고 사용법 등등 이게 좀 복잡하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서밍 믹서와 여러분들 인터페이스에 케이블을 연결을 하고 좋은 소리가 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사용하는 법이 좀 어려운 그런 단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서밍 믹서 같은 경우는, 아날로그는. 이 McDSP APB 박스 같은 경우 그런 것들을 조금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용도인데요. 지금 저희 세션을 한번 보시면은요, 제가 안타깝게도 APB 박스 16을 구매하지 않고 <laughs> 돈이 조금 부족해서 8을 구매를 하고 많이 후회를 했는데요. 애초에 처음부터 16으로 갈 걸 그랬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요, 제가 가지고 있는 APB 박스는 8이기 때문에 총 8개의 채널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즉 8개의 아날로그 채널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위해서 제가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나왔냐면요, 일단 첫 번째로 저의 보컬 모노 트랙이기 때문에 8개 채널 중에 하나의 트랙을 사용을 하겠죠. 보컬의 마지막 단에다가 제가 McDSP MooX plugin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electric bass에다가 한 채널을 넣었어요. 3, 4. 그게 이제 하나의 스테레오가 되겠죠. 이제 6개의 트랙이 남았는데요. 그 중에 2개는 당연하겠지만 제가 드럼을 사용을 해가지고 지금 하나라고 돼 있지만 스테레오이기 때문에 지금 두 드럼을 더해서 총 4개의 트랙을 사용을 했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거의 트랙이 남지 않았죠. 왜냐면은 저의 마스터 버스, 믹스 bus에도 two track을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미 모노 보컬 하나, 베이스 하나 2개 썼죠. 그리고 마스터 트랙에다가 2개 써야 되니까 3, 4 썼죠. 그 다음에 드럼을 쓰면은 5, 6, 총 2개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저의 피아노와 뭐 reverb, 보컬 reverb 등등 그 모든 것들을 하나의 버스로 보내서 제가 이것을 트랙을 만들었는데요. 즉 지금 같은 경우 어떤 상황이냐면요, 저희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APB 박스로 지금 Thunderbolt를 이용해서 디지털로 connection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아날로그 케이블이 아닌 디지털 Thunderbolt 신호를 이용을 해서 저의 6개의 트랙이 이 APB 박스로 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APB 박스 안에서 이 마스터 단이 존재를 하고, 즉 3개의 스테레오 단이 이 master bus로 들어가서 여기서 summing이 돼서 다시 돌아오는 그런 형태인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마스터 bus에다가 제가 지금 MU-X를 먼저 걸어두었고요. 그리고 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Shadow Hills라는 500 시리즈 버스 컴프레서를 이용을 해서 한 번 더 제가 processing을 하고 있는데요. 이 차트가 좀 복잡하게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이 차트를 설명하는 저의 홈스튜디오 signal flow를 설명하는 영상을 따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지금 저의 이 MU-X APB 박스 같은 경우는 이 summing을 아주 간단하게 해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겠죠. 아날로그만의 그런 사운드와 디지털의 편리함을 하나로 합쳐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왜냐면 제가 지금 plugin으로 이렇게 보고 있지만 사실은 plugin이 아니라 아날로그 회로를 통과하면서 summing이 돼서 converting이 돼서 다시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일전에 보여드렸던 스티븐 슬레이트의 VCC와는 완전 다른 개념이죠. 왜냐면 VCC 같은 경우는 디지털로 summing의 효과를 흉내내는 것이고, 지금 MU-X 같은 경우는 실제 아날로그로 summing이 되고 있는데 다만 제가 아날로그 패치를 쓰지 않기 때문에 편리하게 실제 아날로그 회로를 통과하는 소리만을 얻어내고 있는 것이니까요. 물론 제가 안타깝게도 APB 8을 샀기 때문에 많은 스테레오 트랙들을 summing을 할 수는 없고 최소한 그러니까 총 6개의 트랙만을 제가 3개 스테레오 트랙만을 제가 summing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 믹서 같은 경우 아날로그로 생각을 하시면은 제가 여기서 보컬을 만약에 솔로를 누르게 되면은요,
Don't you ever forget how it.
이렇게 보컬만 솔로 할 수 있고 베이스 같은 경우도 솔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instrument 같은 경우는요, 나머지 것들을 제가 다 갖다 놨으니까, 그리고 드럼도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서밍 믹서에 추가적으로 각 트랙마다 이렇게 컴프레서와 saturation, 이것은 완벽한 아날로그 서킷이고요. 위에 EQ도 있긴 한데요. Shaving EQ, 이거는 디지털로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날로그 회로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아래쪽은 아날로그 회로고, 마지막에 MU-X에서 들어오는 이 mix bus 같은 컴프레서 같은 경우도 아날로그 회로로 통과가 되고 있는 것이겠죠. 자, 서론이 길었네요. 한번 이 MU-X plugin을 이용을 해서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고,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보여드린 영상에서는 완벽한 summing 믹서 스타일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같은 경우는 완벽한 summing 스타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한 summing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이에요. 자, 제가 만약에 이 마스터 plugin을 bypass를 하게 되면은요, 개별 트랙에 들어있던 summing plugin들도 다 바이패스가 돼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가서 하나하나 바이패스를 하지 않아도 summing 효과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를 쉽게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 지금 전체 믹싱을 한번 들어보면서 이걸 껐다 켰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물론 제가 이 plugin을 바이패스를 하게 되면은 레벨이 살짝 줄어드는 감은 있어요. 그렇지만 레벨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느끼실 건 뭐냐면은 모든 악기들이 약간 모여 있다가 분산이 돼버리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서밍 믹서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 악기들을 하나로 모아주는 그런 효과를 기대하고 쓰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것의 소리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 노래는 이상용님의 Because of You 라는 노래입니다.
So lovely, your plush leaves, till my heart feel like foolish once again. When you look by, the sun is low. How can I stop my broken heart from staying close and near enough around you? Remember days of our kiss. You make my heart one broken thing and try your ways to measure the
굉장히 적은 차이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볼륨 차이도 크게 나지 않고 있긴 하네요. 제가 지금 이 서밍 믹서를 굉장히 많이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서밍 믹서의 그런 큰 역할을 듣고 계시지 않은데요. 왜냐면 개별 트랙들의 saturation이나 compression 그리고 mix bus를 안 쓰고 있으니까요. 조금 믹스가 좀 바빠질 대로 한번 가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Because of you, fill my heart in your way. Just to say my world and you came together, my heart. Because of you, whisper up in the stars. Don't you ever forget I will bring you the moon and the stars.
자, 차이가 극명하게 들리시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만약에 드럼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요, 이 오른쪽에 있는 미터를 제가 saturation을 넣을 수도 있고요. 맞죠? 그리고 compression을 넣을 수도 있고요. 약간 auto makeup이 걸려있기 때문에 compression을 넣으면 넣을수록 레벨이 다시 커지면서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mix bus, 개별 트랙의 bus compressor saturation 플러스 mix bus compression 그리고 summing까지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한 plugin이면서도 아주 큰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plugin이 바로 이 McDSP의 MOX 믹서 plugin인 것 같아요. 하드웨어지만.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 노래에서는 mix bus 컴프레서를 다른 걸 쓰고 있지만 제가 만약에 다른 mix bus 컴프레서를 끄고 이 mix bus 컴프레서 좀 과감하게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그냥 예제를 위해서. 이것은 준비한 내용은 아닌데 이왕 강좌가 길어진 김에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ecause of you, fill my heart in your way. Just to say on my world and you came together, my heart.
<laughs> 많이 쓰면 당연히 이상하겠죠?
Because of you, whisper up in the stars. Don't you ever forget I would bring you the moon and the stars.
<laughs> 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차이가 나죠?
Because of you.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이 오른쪽 위에 미터가 지금 0dB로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제가 서밍 믹서의 그런 full saturation 서킷을 완벽하게 100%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약간 스쳐 지나가는 용도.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모든 레벨들을 많이 밀어붙여서 이 하드웨어가 가지고 있는 headroom을 많이 사용을 했다면은 조금 더 드라마틱한 결과가 나왔을 텐데, 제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믹스에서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변화를 원하는 건 아니었고, 이 노래가 아무래도 제가 녹음한 것이 아니라 믹스 의뢰를 따로 받은 노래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녹음을 했다면은 받았을 것 같은 그런 사운드를 조금 색감을 좀 더 입혀주는 용도로 사용을 했는데요. 그 덕분에 결과적으로 개별 트랙들의 수많은 plugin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었었고, 이걸로 약간 마무리를 하는 그런 느낌으로 제가 믹싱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좀 강좌가 많이 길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끊고도록 하고, 다른 강좌들에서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이 McDSP plugin들이 단순히 MOX 믹서만 있는 게 아니라 limiter, 컴프레서 등등 다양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은 다음 강좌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